거의 한 3주에 한 번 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두 달이 되길래 왜 이렇게 안 오나 했더만 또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아니, 길면 길수록 저 머리 이게 삐져나오는 거 보면 머리가 차분해지니까, 아, 마음이 차분해지는 거죠.
사랑 됐다. <laughs> 최대한 한 2달 버틸 수 있게.
아, 마음이 편하네요. 진짜로.
고향 온 느낌이게.
어, 진짜.
이 머리 자체가 내가 암만 그지 잘해놓고 세게 눌려놔도 숱이 너무 많고.
머리가 너무 빨리 자라요.
이제 어떻게 이게 이렇게 이만큼 됐지? 그지? 평소에 왁스 발라야 나오는 이게 딱 이건데 진짜 잘 먹었네?
그러니까요. 이 구렛나루를 최대한 살리라니까 여기를 안 잘라버리고 여기 또 좀 짧게 자르고 해버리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이게 좀 다르게 해야 돼. 같은 한 달이라도 이렇게 망가지는 속도가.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실 나는 다운펌을 내가 좀 독자적으로 개발한 거라 다른 데랑은 좀 다르지.
네.
한지 얼마나 됐어요?
이거 하면 한 달 좀 넘었어요.
좀 됐네? 한 달.
한 달 반?
한 달 반, 그렇네. 좀 됐네.
네.
엄청 짧게 자르고 다운펌을 했구나.
음. 계속 그 이야기가 옆에 몇 센치로 자르고 눌렀냐.
다른 미용실은 한 12mm, 18, 나한테 오기 전에도 그랬잖아요.
네, 네.
12mm, 18mm 이렇게 짧게 하고 다운펌을 하면은 유지력도 짧고 머리가 금방 망가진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뜨는 힘 대비 두상이 너무 없잖아, 얼굴 그게. 그러니까 그 짧게 하면은 이렇게 푹 돼서 얼굴이 그냥 오이가 돼버리는 그냥 이렇게 푹.
어,
그러니까 이 사람마다 맞춰줘야 돼. 눌릴 거. 나한테 다닌 뒤로 <laughs> 제일 힘들었겠네, 이분.
어. 아, 바로 붕 떠버리니까.
그러니까 요 근래는 사실 너무 편했잖아. 나를 만난 뒤로 스트레스 받을 일 없고
아, 그죠. 머리 신경을 거의 안 쓰고 있으니까.
손질이 편하니까.
가족들이 바로 머리 보고 웃더라고.
심지어 이제 자기 조카가 잘라준 거잖아. 근데 <laughs> 엄마 그 말 했겠네.
에,
예, 대구에서 양산까지 같이 가.
에,
<laughs> 딴 데서 한번 해보면 더 소중함을 느낄 수 있어. 그래서 가끔 이렇게 한번.
경험하고 싶지 않았는데.
운전하지 말고 기차를 타야 돼.
그쳐요.
여기도 기차 있고 대전도 기차 있고 대구도 기차 있고.
아, 예. 아, 시간이
KTX.
KTX가 많이 없더라고요.
하루에 4대, 낮에 2대, 저녁에.
네, 알았습니다. 아,
<laughs> 뒤에 엄청 <laughs> 그거 해놨네.
어떻게 되셨어요? 많이 짧았나요?
좀 느끼긴 했죠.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이 없다 해야 되나? 뭔가 뚝?
아, 아,
조금 살아난 것 같아.
길면 길수록 좀 확 나는 것 같더라고요. 왼머리 이게 삐져나오는 것부터.
유지력이. 여기 머리가 원체 힘든 머리긴 해. <laughs> 내가 잘하는 거고. <laughs> 다르게 하는 거지. 다른 분들이랑 하는 방법이. 깔게.
네, 네. 머리가 차분해지니까, 아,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편해지, 마음이.
아, 진짜.
아, 이게 이번 한 달은 편하겠구나.
이게, 진짜, 옆머리 계속 막 올라와 있어.
스트레스.
예. 나중에 그냥 포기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머리 대충 말리고 다니고.
아예 그냥 이제 손질 자체도 내려놨어.
아, 그냥, 예, 그냥 처음에 막 억지로 누르고 막 하려 했는데,
이제 그냥 해도 힘들다는 걸.
뭐,
아, 그냥, <laughs> 사촌 동생 모델 해줬다.
아,
약간 사촌 동생 이제 연습 모델을 해줬다. 오늘 오시는 분들은 다 텀이 되게 다 그런.
아, 진짜.
아까 그분도 그렇고 울산에서 오는 친구인데 3개월 만에 왔대. 원래 그래도 한 두 달에 한 번 오는데 그러면 그건 있겠지. 그냥 다음번 했을 때 조금 더 편해지긴 하게. 머리 손질하기. 다 웬만하면 멀 거니까 집 근처 되고 안 되고도 참 크겠다 이건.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사람 됐다. <laughs> 최대한 한 2달 버틸 수 있게.
아, 마음이 편하네요.
응.
진짜로.
고향 온 느낌이네.
어, 진짜.
나는 가벼움에 집착하자. 네, 가벼워야지 편해.
맞아요.
샴푸하고 말렸을 때 딱 형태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서 머리가 좀 해줘야지 이게 누를 때도 맞춰줘야 자랄 때도 이게 유지되는데, 예, 커트부터 다운펌이 좀 잘못되면 이제 여긴 푹 꺼지면서 이렇게 자라버리는.
네. 어, 맞아요.
근데 여기 지금 열도 안 넣었는데 뭐 두 달 어거지로 해가지고 2달 버티기 한 달 반까지는 그래도 나름 편하게 될 것 같고.
네.
되게 잘 먹었다. 자, 영혼을 끌어모았어. 일단 한 달 반에서 2달, 뭐, 너 겨우 되면 3달까지 갈 수도 있으니까.
네.
근데 진짜 잘 먹었네?
네.
<laughs> 안 발라도, 뭐 좀 발라야지 이 정도 나왔었는데.
네.
<laughs> 진짜 잘 됐네.
<laughs>
<laughs> 왜?
아, 맞아요.
진짜 잘 됐네. 딱 이상적인 것 같아.
맞아요.
오늘 어디 갑니까?
안 합니다.
어, <laughs> 안 발라도 되게.
예.
바르면 되게 이쁘겠다. 그래, 이 정도면 버티잖아. 근데 이 머리 자체가 내가 암만 그지 잘해놓고 세게 눌려놔도 자라는 속도가 있으니까.
예.
숱이 너무 많고.
머리가 너무 빨리 자라서.
숱이 너무 많아. 이제 어떻게 이게 이렇게 이만큼 됐지? 그지? 평소에 왁스 발라야 나오는 이게 딱 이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원래 살짝 내려오는 느낌이에요. 저는, 예.
요거는 뭐 한 2, 3주차 때 하고 다니는 거잖아.
예.
여기 일단 까놓고
예.
살짝 귀찮을 때 요 정도 하고. 근데 사실 이게 더 편하지 초반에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고 다니다가
길면 내려오고.
위엔 춥겠다.
맞아요. 날씨 차이 확 나요, 진짜로.
눈도 쌓여있을 거고.
예.
대구도 추워가지고 그지. 여기가 따뜻한 거지.
맞아요.
대전, 대구 다 춥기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